안녕하세요. 임동욱 목사입니다. 오늘 날마다 말씀과 함께 본문은 열왕기상 십칠 장 십팔 장 말씀입니다. 구약을 대표하는 최고의 선지자 엘리야는 구약시대 최악의 왕이라 할 수 있는 아합 왕에게 가도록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성경에서 이 엘리야를 말할 때는 간단하게 길르앗에 우거하는 자 중에 디셉 사람이라는 것이 전부였습니다. 그가 갑자기 아합의 궁전에 나타나 아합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있기 전까지는 수년 동안 비가 오지 않으리라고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했습니다. 모세율법에 따른 하나님의 심판의 선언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안다면 이것은 결코 이상한 일은 아니었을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일 후에 엘리야를 숨기셨습니다. 삼 년 동안 비가 오지 않는 땅에서 처음에는 그릿 시냇가에서 까마귀를 통해 엘리야를 먹이셨었고, 또 그 시내가 마르게 되었을 때 시돈의 사르밧에 사는 한 과부에게로 엘리야를 보내어 대접을 받게 하셨습니다. 까마귀의 대접을 통해서 엘리야는 이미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신지를 깊이 경험하게 되었을 겁니다. 가뭄, 그리고 그 속에서의 기적적인 하나님의 역사는 엘리야에게 광야에서의 훈련과도 같았습니다. 그러나 그 훈련은 거기서 끝나지는 않았죠. 엘리야는 다시 사르밧 과부를 통해서 또한 대접을 받게 되었습니다. 이스라엘의 남자도 아니고 그리고 부자도 아닌 이방의 한 가난한 여인에게 대접을 받으면서 엘리야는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에 그 놀라우심을 보게 되었을 겁니다. 엘리야가 나타났을 때 사르밧 과부, 과부는 오랜 기근에 이제 아들과 함께 얼마 되지 않은 남은 것을 먹고 죽을 생각을 하고 있었던 찰나였죠. 엘리야는 그런 과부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청컨대 내 손에 떡 한 조각을 내게로 가져오라 라고 말합니다. 너무나 가혹한 요구처럼 보이죠. 그러나 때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시험하실 때도 우리에게 큰 은혜를 주시려고 하실 때 이렇게 우리의 믿음을 시험하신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런 것은 결코 가혹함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의 손길이라는 것이죠. 어느 다른 사람에게가 아니라 바로 이 과부에게 하나님은 당신의 사람을 보내신 것이었습니다. 놀랍게도 여인은 순종을 합니다. 이 순종은 비록 작은 것이었지만 여인에게 있어서는 목숨을 건 순종이었습니다. 목숨까지 아까워하지 않고 그 말씀에 순종한 이 모습에 하나님께서는 이 여인과 아들에게 복을 주셔서 가뭄이 마를 때까지 그 밀가루와 기름이 떨어지지 않을 것을 약속해 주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믿음은 계속되는 시험을 통해 더욱더 성장을 합니다. 어느 날 이 여인의 아들이 병으로 죽었습니다. 여인의 엘리야에게 한 말은 그녀의 내면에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십칠 장 십팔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당신이 나와 무슨 상관이 있기로 내 죄를 생각나게 하려고 또 내 아들을 죽게 하려고 내게 오셨나이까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인은 엘리야와 함께 지내는 동안 그녀는 죄를 깨달았고 자기 아들이 죽은 것이 이와 관련되었다고 느꼈습니다. 엘리야는 죽은 아들을 눕혀놓고 그 위에 엎드려 아이를 살려주시도록 세 번을 하나님께 구하고 있습니다. 엘리야의 동작의 의미가 무엇인지 성경에 드러나지는 않지만 그의 기도가 매우 간절했다는 의미일 겁니다. 결국에 하나님께서는 이 아이를 살려주셨고 이 일로 인해 여인은 하나님의 말씀의 진실성과 선지자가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것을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엘리야를 숨기시며 그를 훈련시켰습니다. 이것뿐만이 아니었죠. 엘리야의 훈련을 위해서 동원된 한 이방 여인, 그녀도 하나님께서 특별하게 찾아오셔서 믿음을 주시고 훈련을 시켰습니다. 하나님은 오늘 한 명의 선지자와 한 명의 여인의 순종을 통해서 우리가 가야 할 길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반응을 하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아니면 내가 원하는 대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엘리야처럼 사르밧 과부처럼 하나님의 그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광야의 훈련학교로 부르실 때 겸손과 감사의 믿음으로 반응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뜻대로 쓰임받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함께 하실 주님께 감사드리며 이 모든 기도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